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대전 동구 가양동에 위치한 복층형 단독주택과 토지 매매입니다. 주택을 포함하여 총 3개 필지이며 대 2개 필지와 답 1개 필지 구성입니다. 총 토지 면적은 약 184.5평입니다. 2개 필지는 현재 임차인이 있는 관계로 내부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매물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대로변입니다. 해당 도로를 이용하여 옥천, 금산, 보은 등으로 진출하기 좋습니다. 주변은 아파트, 빌라, 원룸 및 주택이 밀집하여 대체로 조용한 동네입니다. 주택과 접한 도로는 폭 약 10에서 12m로 도보 및 차량 통행이 원활한 편입니다. 오늘의 매물입니다. 우측 상가주택을 경계로 우리 매물입니다. 주택 외관입니다. 주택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대문으로 들어서면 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마당의 일부 바닥면은 포장하였으며 나머지 부분은 텃밭으로 이용 중입니다. 임대 중인 토지 경계로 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앞으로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당으로 차량 진출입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외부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지하실 입구가 있습니다. 지하실은 보일러실 겸 창고로 사용합니다. 주택 현관입니다. 외부 샤시를 설치하여 눈과 비를 차단하고 단열에도 좋습니다. 창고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큰 건물이 없어 내부 채광이 좋습니다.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넓은 거실입니다. 복층 구조로 내부 계단이 위치합니다. 옷방으로 사용 중인 침실입니다. 안방으로 사용하는 큰 침실입니다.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싱크대 옆으로 뒷문이 있으나 현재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주방 뒤쪽에 침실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예전에 세를 놓았던 방이며 현재는 주인분들이 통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탁실을 겸하는 욕실입니다. 복층 계단을 이용하여 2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2층 거실 공간입니다.
면적이 넓어 공간 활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옷방으로 이용 중인 침실입니다. 침실 공간입니다. 2층 테라스와 연결되는 욕실 복도입니다. 2층 욕실입니다. 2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일부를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2층에서 보이는 두 개 필지입니다. 두 개 필지와는 담으로 경계를 나누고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75.68평, 토지면적 답 약 59.26평, 대지면적 약 49.7평, 총 토지면적 184.55평, 연면적 약 39.12평, 주구조, 연화새벽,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1984년 2월 22일. 본 매물은 주택과 토지 부분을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전체를 토지 금액으로 매매하며 금액은 평당 700만원으로 총 금액 12억 8,800만원입니다. 거주 목적으로 보신다면 주변이 주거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조용하게 거주하기 좋고 마당이나 텃밭, 정원을 크게 쓰기 좋습니다.
지목대 부분의 부속 건물을 건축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투자 목적으로 접근하신다면 상가 또는 상가주택이나 사옥 등으로도 추천드립니다. 본 매물과 가까운 거리에 고등학교와 폴리텍 대학 및 보건대학교가 위치하여 다양한 인프라 접근성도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